지금 환자분은 내측에 관절염이 있는데 무릎 안쪽으로 관절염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오다리가 진행이 되면은 한쪽으로만 무게중심이 쏠리게 됩니다. 절골술이 필요한 환자들은 오다리가 있으면서 무릎의 안쪽에만, 내측에만 관절염이 국한된 환자들입니다. 이 관절염이 오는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내가 다치거나 그 외에 질병이거나 이런 원인이 아니라 내 다리가 오다리가 돼서, 아니면 오다리가 진행을 하면서 내측에만 편마모가 오는 환자들에게 적응증이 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을 하는 이유는 내측에 집중되는 무게중심을 외측으로 축을 이동해주는 역할을 수술로서 하기 위해서 하는 수술인데, 환자들이 내가 이걸 물리치료로 할게요, 교정치료로 할게요, 깔창으로 할게요 하는데 그 효과가 굉장히 미미합니다. 거의 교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경골을 벌려서 정확한 각도만큼을 계산한 후에 그만큼의 교정을 해서 내측으로 집중되던 무게중심선을 외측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수술을 해야지 내측으로 집중되는 무게중심을 외측으로 옮겨줄 수가 있고 점점점 내측이 망가지는 악순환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0기에서 4기까지 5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0기는 정상이고 1기는 초기 관절염, 2기는 중기 관절염, 3기, 4기를 퇴행성 관절염 말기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치료는 인공관절 수술이 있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이라고 하면은 관절이 다 닳아서 못 쓰게 된 관절을 완전히 바꿔서 새 관절로 교체를 하는 것이 됩니다. 인공관절 수술의 수술 적응증은 65세 이상의 3기, 4기 퇴행성 관절염 말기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60세 이상에서도 4기 관절염이면은 인공관절 수술의 적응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관절을 하기 전에 나이가 좀 젊다거나 인공관절을 안 하고서도 수술을 해서 더 좋아질 수 있는 수술 방법이 절골술이라는 수술 방법입니다. 절골술이라는 거는 인공관절을 하기에는 조금 아깝고 나이도 좀 젊은 환자들의 관절염이 내측에만 국한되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관절염이 내측에만 있다고 이 수술을 모두 하는 건 아니고, 다리가 똑바르지 않고 오다리가 진행이 되던가 아니면 선천적으로 오다리가 생겨서 안쪽에만 관절염이 집중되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을 타겟 지점으로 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 15mm로 할지 16mm로 할지 계산을 한 후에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인공관절은 나쁜 수술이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약간의 불편감이 존재를 합니다. 왜냐면 내 무릎이 아니라 새로운 인공적인 무릎을 만들어서 넣었기 때문에 내 무릎만큼 완전히 편할 수는 없습니다. 약간의 불편감이나 소리가 난다든가 걸음을 부자연스럽다든가 이런 불편함이 잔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절골술은 내 무릎을 그대로 살리기 때문에 나의 젊었을 때 무릎으로 돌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고무 타이어가 닳아서 없어졌는데 더 이상 대체 타이어가 없으니 나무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서 나무 타이어를 끼워서 운행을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승차감이나 이런 면에서 좀 떨어질 수가 있고 마모도 조금 더 빨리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절골술은 타이어가 닳았는데 편 마모가 왔기 때문에 멀쩡한 타이어 부분을 앞으로 활용해서 운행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도 없어지고 굉장히 편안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인공관절을 안 하고 절골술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나중에 내가 또 인공관절을 해야 되나요? 언젠간 이거를 꼭 해야 되는 상태인가요? 얼마나 쓸 수 있나요?를 걱정하는데 최근에는 10년 이상 90% 이상 문제없이 사용한다, 이런 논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까지도 인공관절 없이 절골술을 한 상태로 계속 내 무릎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